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국민들, 특히나 보수우파 국민들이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에게 열광을 하는 그 본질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당시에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첫 일성연설으로 전과사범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의 종북 주사파 운동권 세력들을 이번 총선에서 청산을 하겠다라고 작심 발언을 쏟아냈었지요. 한동훈 위원장의 종북 주사파 운동권 청산 발언이 나올 때마다 한동훈 위원장의 지지율 상승, 전과사범 이재명의 지지율은 하락. 사실상 민주당의 지지율을 뛰어넘은 국민의힘 일 등 공신은 바로 한동훈 위원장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자, 지금 현재 도저히 믿기 힘든 상황이 터졌습니다. 광주시가 난리가 났으며 한동훈 등장에 구름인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불모지 호남 찾은 한동훈, 광주의 마음 얻고 선택받고 싶다. 광주 충장로에서 오일팔 민주화 항쟁 정신 존중하고 이어받겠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십오일 당의 불모지인 호남을 찾아 사십 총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십육 년 만에 호남 전 지역구에 후보를 낸 국민의힘은 광주와 전 남북에서 각각 한 석을 얻는 등 호남에서 세 석을 확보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이날 첫 일정으로 전남 순천 시민들과 간담회를 했습니다. 김화진 전 전남 도당위원장과 전남 지역에 출마한 김형석, 윤선영, 박정숙, 김희택, 김정훈, 황두남 후보들이 총 출동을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이번에 십육 년 만에 호남 전 지역에서 후보를 냈다라며 저희는 정말 호남에서 당선되고 싶습니다. 만약에 호남에서 당선된다면 단순하게 국민의힘의 승리보다 대한민국 전체의 승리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호남을 더 자주 찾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오후에는 광주로 이동해 광주 실감 콘텐츠 큐브에 입주한 청년 기업가들과 간담회를 했습니다. 김경율 비대위원도 함께 자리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광주, 한동훈 위원장의 광주 방문은 오일팔 북한 개입설 발언으로 논란을 빚은 대구 중남구 도태우 후보에 대한 공천을 취소한 직후라 이목이 쏠렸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최근 저희 공천 과정에서 광주 오일팔 민주화 항쟁 관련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라며 그 과정을 통해 오히려 저와 국민의힘이 오일팔 민주화 항쟁을 어느 정도로 존중하는지 선명하게 보여드렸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저희는 그 입장을 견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한동훈 위원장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상징하는 장소인 충장로를 방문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박은식 광주 동남을, 강현구 동남갑, 김정현 광산갑, 안태욱 광산을, 하혼식 서갑, 김윤 서울, 김정명, 양정화 등 광주에 출마한 후보 여덟 명이 총 출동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광주 충장로 우체국 앞에, 우체국 앞 연설에서 여기 온 김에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의힘은 광주 오일팔 민주화 항쟁 정신을 존중하고 이어받겠다는 확실한 선명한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동훈 위원장은 여 며칠 동안 있었던 일 때문에 저희 스태프들은 그냥 광주와 호남은 피하는 것이 어떤가 라고 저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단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없습니다. 라며 저는 광주와 호남의 마음을 얻고 싶고 광주와 호남의 선택을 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을 후진시키려는 세력과 전진시키려는 세력 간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저는 이재명, 조국, 통진당, 잔당 같은 후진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후진시키는 것을 반드시 막겠습니다. 라며 그러기 위해 진짜 승리를 위해서는 광주 시민의 사랑, 호남, 호남 사람들의 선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호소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전체를 놓고 보면 발전하고 있지 못합니다. 제가 볼 때 여러분이 견제해 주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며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일부나마 선택해 준다면 광주 시민의 삶을 증진하기 위해 민주당과 경쟁할 것입니다. 기존의 마음 편하게 정말 누워서 정치하던 광주 호남의 민주당 정치인을 자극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동훈 위원장은 저희가 호남에 정말 잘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다라며 광주 출마 국민의힘 후보들을 일일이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동훈 위원장은 솔직히 오늘 제가 광주에서 홀, 광주에서 호남에서 홀대 받을 것을 각오하고 왔습니다. 저는 그것도 감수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광주 시민의 삶을 개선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러한, 이러한 한동훈 위원장의 절절함과 진정성이 통한 것일까요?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말 도저히 광주라고는 믿을 수 없는 구름인파. 잠깐만요. 여기 지금 잘못되니까 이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와우. 자, 또 다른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구포시장을 찾았을 때 사진인데, 와우. 뭐 그냥 감탄밖에, 감탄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죠. 이게 바로 한동훈의 힘 아니겠습니까? 와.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 한동훈 위원장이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맡게 된 게 얼마나 얼마나 신의 한 수이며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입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저렇게 우리 국민들과 소통을 하면서 전라도 광주에 가서 저렇게 광주를 발칵 뒤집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한동훈 위원장이니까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